네, 세 번째 강의 들어갈게요. 두 번째 강의 때 손가락의 모양에 대해서 엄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의 모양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그것을 건반 위에 올려놓고 어떻게 연습을 하는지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었어요. 지금 강의는요, 음, 이제 손가락들을 엄지와 두 번째 손가락, 세 번째 손가락으로 이동해서 칠 때 이 연습을 해야지만 우리 연주할 때 제대로 된 자세가 나오거든요. 그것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 우선 동그라미를 한 후에 첫 번째 도와 레 손가락, 도, 레, 도, 레, 이 연습에 대해서 말을 하겠습니다. 손끝으로 당연히 치는 건 맞고요. 맨 처음에 우리 동그라미 한 후에 엄지를 건반 위에 내려놨었죠. 그쵸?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손가락을 칠 거예요. 두 번째 손가락은 그냥 바로 이렇게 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치는가? 이 손가락을요, 손목 위치 잘 아세요? 손목 내려가면 안 돼요. 그대로 있는, 우리 아까 전에 도 해놓고 십 초 서 있었었죠. 가만히 여기 기대고 가만히 멈춰 있었었죠. 그 상태에서 두 번째 손가락, 삼 번, 세 번째 손가락, 네 번째 손가락, 이, 삼, 사, 오 손가락을 모두 다 위로 젖혀서 열으세요. 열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다시 이렇게 서 있었는데 얘네들을 이, 삼, 사, 오 손가락을 다 열어 위로 올려요. 이 번을 칠 건데 왜 얘네들을 삼, 사, 오 손가락을 드냐고요? 이 번, 이 번을 친다고 이 번만 이렇게 드는 게 아니라 이, 삼, 사, 오 손가락 다 들어야 돼요. 도, 레, 도를 칠 때는 도 엄지손가락이 이렇게 구부러져 있죠? 구부러져 있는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을 엄지손가락만 사용해서 올려서, 엄지손가락만 사용해서 올려서 도, 레, 도 들어요. 위로 이렇게 들으세요. 이걸 들어야지만 손가락이 근육이 발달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연습을 해야 됩니다. 굉장히 처음에는 조금 난해해요. 말 안 들어 손가락이. 그렇지만 해야 돼요. 동그라미 한 후에 도 내려놓고 레를 연주할 거예요. 레. 이 번 손가락만 드는 게 아니라 이, 삼, 사, 오 손가락 다. 마치 우리가 하품을 하면은 하마가 하품을 할 때 입천장을 싹 들으면은 입천장 안에가 이렇게 다 보이는 것 같이 다, 다 보이게 이렇게 다 들으세요. 또 들어요. 여기서 여기까지 높이가 굉장히 높을수록 좋습니다. 위에서 한, 한 번에 툭 더 버리듯이 치세요. 손가락의 모양이 막 이렇게 이렇게 돼도 처음에는 어쩔 수 없어요. 괜찮으니까 도전해 보세요. 도, 레, 도, 도 손가락만 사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엄지손가락만 들어서 레, 도, 레, 도. 손목 높이 잘 보세요. 손목이 내려가지 않았어요. 올라가지 않았고 손목이 이렇게 되지 않았어요. 레, 도, 레, 도, 레, 도, 레, 도, 레, 도, 레. 이렇게 되죠? 이제 레미레미 연습을 하겠습니다. 동그라미 한 후에 아까 전에 우리 내려놨었죠? 레. 이제 미를 연주를 할 건데 삼, 사, 오 손가락을 다 들어주세요. 삼, 사, 오 손가락만 들, 들, 들려고 해도 아마 엄지가 이렇게 될 거예요. 삼, 사, 오 손가락, 삼 번 손가락을 칠 건데 삼, 사, 오 손가락을 같이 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위로. 그런데 그때 엄지가 같이 삼 번 손가락을 들어주세요 할 때 이렇게 될 거야. 같이 막 힘들어가. 엄지가 엄청 힘이 들어가서 막 부들부들 떨고 있을 거야. 그렇지 않도록 하려고 해도 아마 지금은 안 될 거예요. 그래도 해보세요. 동그라미 한 후에 한 삼, 사, 오 초 버티고 그 다음에 삼 번 손가락을 드는데 삼, 사, 오 손가락을 같이 들어줘야 돼요. 미, 레. 레를 칠 때는 일 번과 이 번 손가락을 같이 들어주세요. 같이 들어서 같이 던져. 미. 많이 위로 올려주셔야 돼요. 레. 이렇게 다 들어도 되고 엄지, 이 번만 들어도 돼요. 이 번만 들어도 되고 다 들어도 돼요. 여기는 엄지 부분은 이만큼까지 높이까지 올려달라는 거예요. 손목은 그대로 미, 레, 미. 우리 학생들은 아마 이렇게 될 거예요. 레, 미. 이럴 거예요 아마. 그래도 괜찮으니까 하세요. 미. 다 들어서 레. 많이 올려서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손가락을 위로 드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이것도 한 이십 번, 삼십 번 연습하고 오세요. 삼 번, 사 번 손가락 연습하겠습니다.
동그라미 한 후에 내려놓고 사 번, 오 번 손가락을 같이 들어주세요. 그쵸? 아마 우리 학생들은 사 번, 오 번 손가락 들으세요. 그러면 손가락이 막 이렇게 경련이 날 거야. 막 이러고 있을 거야. 괜찮아니, 괜찮으니까 하세요. 파, 미, 파. 많이 높여야 돼. 이렇게 너무 어정쩡하게 가만히 딱 이렇게 바로 옆으로 치는 게 아니라 들어, 들어, 드는 게 중요해. 들어서 미, 많이 들어서 파, 많이 들어서 미, 많이 들어서 많이 들어요. 그렇지. 이것도 한 이삼십 번 연습하고 오세요. 이제 사 번, 오 번 손가락 하겠습니다. 사 번, 오 번 손가락인데요. 사 번, 오 번 손가락은 조금 복잡해요. 우리 한번 위에서 한번 같이 봐요. 위에서 보면은 도, 레, 미, 파, 솔, 파, 미, 파, 솔, 삼, 사, 오는 약간 손목이 밖으로 빠지죠? 다시 원상복귀. 일렬로 도, 레, 미 치다가 사 번 칠 때는 약간, 오 번 칠 때 약간 이렇게 빠지게 돼 있어요. 손목이 바깥으로 약간 원래 이렇게 있었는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손가락 손목이 약간 빠지게 돼 있어요. 이걸 잘 알고 다시 사 번 할 때 삼 번 때 살살 안쪽으로 돌아오고 이 원리를 좀 안 후에 연습, 연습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사 번 손가락 동그라미 하고 그 다음에 내려놨죠. 내려놓은 상태에서 오 번 손가락을 들어보세요. 이렇게 완전히 갈고리 될 갈고리 같이. 아마 우리 학생들은 오 번 손가락만 들으라면 오 번 안 들려질 거야. 다 들릴 거야. 막 손이 막 난리가 날 거야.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그래도 괜찮아요. 동그라미 한 다음에 사 번 내려놓고 한 아까 십 초 버텼던 거 연습을 많이 한 학생들은 아마 이 모양이 잘 나오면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만 싹 들어요. 들어서 솔 치고 이제 다시 파를 칠 건데 손가락 사 번 손가락만 들려지지 않아요. 어려워. 나도 어려워. 그러면 사 번 손가락을 위해서 일, 이, 삼, 사, 오 손가락이 일, 이, 삼, 사 손가락이 다 이렇게 벌려져서 파, 솔, 파, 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요. 위에서 한번 볼게요. 파, 솔, 파. 이렇게 돼야 되는데 학생들은 아마 이렇게 될 거예요. 솔, 파. 손이 막 이렇게 뒤로 젖혀질 거예요. 이렇게. 젖혀지면 안 돼요. 이렇게 젖혀지는 모습은 잘못된 거죠.
솔, 파, 솔, 파, 솔. 네, 사 번, 오 번 손가락도 이십, 삼십 번 정도 연습을 하고 돌아오시기 바랍니다.